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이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세이는요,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구간에서의 지지가 너무나도 명확하게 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5연속으로 음봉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크게 흔들릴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 제가 정확히 요날 찍어드렸거든요. 자, 그런데 어떠합니까? 여기 반등 나와주다가 다시 한번 미끄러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가격과 사실 별 차이 없는 가격대거든요. 자, 이 가격대를 제가 왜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언제 가격대죠? 업비트 원화상장 빔을 쌌었던 그날의 고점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 라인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이상 세이코인은 지속적인 우상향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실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세이는 너무나도 좋은 코인, 특히 바닥에서 10월달 crypto winter 딱 바닥 찍고 바닥에서 700%, 800% 가까이 올라줬던 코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중들한테 인식이 너무나도 강하게 심어졌어. 투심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세이가 고점 찍고 밀렸다 하더라도 걱정 없다. 이 업비트 원화상장의 고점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방어해주는 가격 방어선이 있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시면서 들고 가셔도 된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특히 세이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이 약세를 보였을 때 레이어 1 블록체인들이 계속해서 부각을 받았었죠. 그러면서 세이 시총이 어디까지 올라왔다? 2조까지 올라와준 상황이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 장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DeFi 종목들은 반등하는 장, 상승장에서 먼저 파워풀하게 반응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딱 찍고 반등을 정말 나이스하게 해준 코인이고, 심지어 이렇게 반등을 해줬다가 고꾸라지는 코인들도 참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세이는 어때? 아직도 고가에서 크게 이탈해주지 않으면서 고가 레벨을 지켜주고 있다는 부분이 이 세이의 힘을 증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10월달을 기점으로 이런 반등장에서 투자자들한테, 대중들한테 각인을 정말 빡세게 해줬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2024년에도 이 구간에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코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런데 현재 세이가 이렇게 부진한 이유는 일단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자체가 살짝 주춤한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번에 FOMC에서 3월 금리 인하 가능성 자체를 부정적으로 언급을 했기 때문에 비트를 필두로 한 alt들이 약세를 보이는 거긴 하지만 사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미국의 금리 인하가 3월 달이 아니라 저는 5월, 6월을 예측하고 있다 그랬죠. 3분기를 예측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5월, 6월부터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이 되면서 한 번 더 큰 파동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뭐 3월 달에 금리 인하 하네 안 하네 이런 것에 여러분들 흔들릴 필요 없다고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하는 건 항상 팩트입니다. 팩트. 어떻게 시장이 흘러가고 있냐.
반감기 2달 반, 3달 정도 남은 상황에서 이더리움 ETF, 거기다가 미국의 대통령 선거, 이런 모든 재료들이 맞물린 2024년에 잔파동에 굳이 흔들릴 필요가 없이 우리는 시장의 큰 흐름과 큰 물줄기를 보면서 매매를 할 필요가 있고, 세이 같은 친구들이 고점 찍고 밀린다 하더라도 걱정 없어. 왜? 얘는 여기서 세력들이 방어를 해주고 어차피 시장은 좋아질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으로 들어오는 무지막지한 유동성을 먹고 그냥 무럭무럭 자라난다. 더군다나 세이의 장점이 뭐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여기 물려있는 개미 시체들이 없어. 시체 매물이 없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들어 올리는 게 다른 코인보다 월등하게 수월할 겁니다. 세이뿐만 아니라 수이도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고요. 따라서 다른 코인들은 2018년부터 묵은 매물들이 여기에 가득해서 자기의 본전까지 왔을 때 탈출하고 탈출하고 하면서 윗꼬리가 강하게 달리겠지만 세이는 어때? 여기 물량이 없다. 그래서 to the moon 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한 코인이, 너무나도 클린한 코인이라는 점을 우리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세이 같은 경우에는 타점이 오면 무조건 잡으면서 수익을 발라먹기가 너무나도 좋고, 현재 구간 역시 업비트 원화상장 당일날 고점 부근, 특히 요 하단, 추세 하단 부근까지 다시 내려와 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 타점을 다시 한번 잡아갈 수 있다라는 거겠죠. 저는 세이 같은 경우에는 단기와 중기 모두 가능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가격대가 왔을 때 매수를 하고 내가 원하는 가격대가 오면 매도를 하고 계속해서 그거를 반복하면서 발라먹는 전략을 사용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무작정 내가 사서 끌고 간다 이런 전략도 좋지만 저는 이미 이 구간에서 정말 수차례 발라먹는 재미를 조금 느꼈거든요. 앞으로도 세이는 여러 번 발라먹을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나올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줄 때 먹는 전략을 사용하신다면 세이에 크게 물릴 일 없이 지속적인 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또 뭘 봐야 된다? 실질적으로 세이를 핸들링하는 큰 손 세력들을 봐야 된다라 그랬죠. 특히 세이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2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조막손 세력이 아니라 왁구가 큰 고래 세력들이 이 코인을 직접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큰 손 세력의 흐름에 맞게끔, 그 고래 세력의 파동에 맞게끔 리듬을 맞춰가면서 매매할 필요가 있고, 이런 세력들이, 이런 세이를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돈을 어디에서 주고 어디에서 받는지 유의미한 시그널을 캐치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따라서 이 세력의 시그널을 따라하는 그런 흔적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세이로 돈 잃을 일 하나도 없고 무조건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를 드리겠고, 세력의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다. 따라서 제가 이 세이의 고래 세력들을 분석한 모든 자료와 정보를 토대로 타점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제가 세이 무조건 돈 버는 타점, 세력의 평단가를 기준으로 모든 해외 보고서 공시를 다 뒤져서 어떻게 이 세력들이 핸들링하면서 가격을 만들어 가는지 그에 대한 매수가와 매도가를 우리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발송해 드릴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세이 하나만 하기에는 너무나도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력 핸들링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는데요. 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죠. 이거는 일봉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 차트 보시면은요. 잠잠하게 쉬어가던 거래대금이 갑자기 빵 하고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level up을 순식간에 해줬어요. 그러다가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소강하는 상태였다. 하지만 빠지는 구간에서도 아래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세력들이 주기적으로 가격 방어를 해주는 그런 코인. 다시 한번 level up을 해줬고 현재 정확한 눌림목을 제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이 핸들링하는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코인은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고 타점을 잘 잡아서 한번 먹고 나왔었던 코인인데 다시 한번 타점을 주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 코인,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요 코인 직접적으로 타점 잡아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세력이 핸들링하는 코인이 왜 중요하냐? 올려줄 때 무지막지하게 파워풀하게 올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손실 볼 일이 현저하게 떨어지고요. 이 세력의 힘으로 파워풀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의 수익이 상당히 많다. 그래서 제가 모든 고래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하면서 분석해온 보물 같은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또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발굴해낸 코인이니만큼 유튜브에서 바로 알려드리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정말 구독하고 계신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면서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어렵게 발굴한 이 코인을 사용하지 않게끔 하기 위한 전략이니만큼 010-2488-3215번 제 개인 번호로 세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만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인증은 뭐 캡처하거나 번거롭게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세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어렵게 발굴해낸 그 코인과 함께 세이 타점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010-2488-3215번 제 개인 번호로 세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로 확인한 다음에 종목 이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불편하시겠지만 유료방 업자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종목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죠. 2488-3215번입니다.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직접 종목 이름과 이 세이의 모든 타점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세이 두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세이 돈 버는 타점과 더불어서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그 코인까지 두 개 보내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돈 벌 수 있는 장에서 시원하게 돈 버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